구십오 년 아, 올해의 작가 이거를 했는데, 그거를 이제 올해의 작가 첫 번째 되니까 많이 화제가 됐어요. 특히 그리고 구십오 년은 미술의 해였거든요. 문광부가 정한 최초의. 그래서 그, 그 해, 그러니까 동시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좋은 일들이 나한테 좀 떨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그런 것을 그냥 부정하지 않습니다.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. 예. 아, 그 대신 이제 나는 죽어라고 열심히 참 했다, 이런 이야기는 할 수 있었고, 여러 가지 그 설치 오프닝까지 예, 재밌는 그 에피소드들이 많이 있는데, 그 다음 날부터 이틀인가 삼 일간 프레스 오픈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조수들 네 명하고, 야, 이제 우리는 돌아가자. 이제 이것으로 그러니까 원이 없다. 여기 와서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던 베니스 비엔날레에 참여했었고, 참여한 걸로 영광으로 생각하자 그랬는데, 어, 그러니까 내일 그 무슨 그 상을 주는 발표가 있다는 것조차 나는 그런 상식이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누가 와가지고 막 찾아와가지고 손을 끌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하여간 이게 말도 안 통하고 하니까 따라갔어요. 근데 시상식장이야. 그 시간까지 모르는 거예요. 그 시간까지. 그래 들어가니까 대통령도 두 명이 나와 있고, 그랬는데 바로 내가 들어가자마자 시상식이 시작이 된 거야. 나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찾으러 다니고 있었던 거야. 참, 뭐, 기가 막힌 그 무지라고 할까, 아니면 그런 네트워크가 없다고 할까. 그래서 엉겁결에 작업복 입은 채로 가서 상을 받고, 그리고 그 전시장에서 사람들이 와서 그 작품이 좋아서 그랬는지 아니면 분위기에 휩쓸렸어요. 들어와서 막 줄줄이 들어와가지고 놀래가지고 뭐 이런 공간이 있나 뭐 이럴 정도로. 그래서 이제 많은, 많은 어떤 그 가슴에 여러 가지 그 생각을 담고 와가지고 여기서 뭐 정신없이 있었죠.
사실 옛날부터 보면 뭐 비엔날레 아니라도 옛날에 한국 미술 대상전 하면 대통령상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근데 대통령상을 받은 사람들이 다 잘 되는 일은 거의 없어요. 어쩌다 하나씩 나오지. 그리고 이제 그 베니스도 지금 이야기처럼 어떤 흐름이 있어가지고 상을 받았는데 그 사람들의 이른바 그 결말이라고 할까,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렇게 보면 저는 그 미술관 작가가 있고 화랑 작가가 있다고 생각해요. 마찬가지로 비엔날레 작가가 있고 또 일반 그, 그 상업 화랑에서 취급하는 화-, 그런 화랑 작가가 있고. 그런데 이제 그 비엔날레에 나가면 그런 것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그 괜히 허풍이 커진다고 할까? 그러니까 그런 규모 면에서도 그렇고, 그러니까 자꾸 점점 더 커지려고 하는 거죠. 그러면 돈은 많이 들어야 되고 그걸 누가 사주는 것은 없고, 뭐 설치를 산다고 해도 우리나라 같은 미술관에서도 아직 현재도 설치가 많이 팔리는 건 아니잖아요. 안 팔리지. 어쩌다 현대미술관에서 그것도 관리하기 좋은 정도가 팔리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갈채를 받았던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? 그 바-, 갈채를 이렇게 딱 놓아야 되는데 못 놓습니다. 그러면 이른바 아까 이야기했던 그 결말인데 말로가 어떻게 보면 비참해질 수 있는 거예요. 우선 작품을 못 파니까 생활이 안 되고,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어떤 기업이라든지 정부에서 계속해서 지원을 해주냐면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, 어, 참 그 서글픈 어떤 현상, 현실이라고 할까, 이렇게, 에, 생각도 가고요. 그, 어, 그건 할 말이 많습니다. 에, 구십, 그건, 어, 이천오 년인데요. 제가 그거를 제일 처음 기획을 한 건 구십, 천구백구십삼 년. <coughs> 그때 신문에 이제 발표를 해서 막 나오고 그랬었는데, 왜 그거를 생각했냐면요. 팔십삼 년도면 미국에 있을 때입니다. 근데 이제 미국에 있으면서 그 이런, 이런 경우들을 참 많이 봤어요. 현, 현대가 포니를 조금 미국에 팔기도 했었고, 어, 럭키 골드스타가 그 땅땅땅 돌려서 하는 그 아주 수동식 티비를 팔고 그랬었어요.
근데 그게 이제 Spanish들이 돈이 없으니까 싸니까 사잖아요. 많이 팔려요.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무슨 요즘은 그 당시 그 말이 있었나, 슈퍼 뭐 삼백일 조 뭐 아니면 뭐 덤핑 해가지고 그 규제를 합니다. 아니, 나는 미국이라고 하면 옛날에는 한국에서 미국 안 가봤을 때는 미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야. 어, 그 인간적이고 평화적이고 평화주의적이고, 어, 모든 걸 세계에 베푸는 그 어마어마한 나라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가서 보니까 이게 지들밖에 모르더라고요. 사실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을 일으키고 도와준다 하고 막 그러는데 물론 좋은 일도 많이 하지. 그렇지만 그런 걸 보면 결국은 자기의 경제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, 그걸 그 당시에 좀 봤어요. 미국에서. 그래서 뭐 속이 일본에서도 봤는데 여기 와서 또 보니까 막 속이 뒤끓고 들끓고, 아 정말 그 이렇게 힘이 없는 약소한 약소국에서 어, 갖는 비애로구나 뭐 이런 생각을 그러니까 단순하게 가졌었죠. 가졌는데 어, 어느 날 이제 동부 뉴욕에서 기차를 타고 엠트랙을 타고 쭉 가는데 그 미국이 너무 참 근사한 나라예요. 그러니까 동부에는 숲이 막 이렇게 우거지고 기름지고, 그리고 점점 중부로 가면 이제 사막이 나오고, 그리고 서부로 가면 또 좀 풍요롭지만 또 좀 다르고. 근데 그게 이렇게 그림이에요. 전체가 다 하면서. 근데 이제 그것만 봤다면 그림을 못 그렸을 텐데, 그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그런 나쁘게 말해서 횡포, 그 힘 있는 나라에 이런 것을 보면서 나름대로 그 짧은 그 어떤 감성으로, 그러니까 좁은 감성으로 이거를 좀 어떻게 하면 한번 혼내줄 수 있을까. 그러다가 이 그림을, 미 대륙이라고 하는 그림을 보면서 뭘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뭐가 제일 좋을까? 근데 이제 기차를 한번 타봤기 때문에 기차에다 흰 천을 씌우면 크리스토 아니고 씌우면 <laughs> 우리가 뭐 옛날에 가난해서 흰 광목천으로 옷을 입었지만 어쨌든 뭐 백의민족이니 이런 거 우리의 정체성이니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최소한 그런 개념으로 기차를 싸가지고 미국 심장부 한 가운데 달렸습니다. 그게 심장부를 달리면 얼마나 시원할까. 정말 그 미국을 한번 깜짝 놀라게 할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기획을 한 건데 십몇 년 만에 합니다. 그거를 십삼 년, 십사 년 만에. 이게 뭐 오천오백 킬로미터인데 그 선이 이렇게 가면서 매초 일 초에 삼십이 프레임이나 되는 그림을 그려 만들잖아요. 그대로 서 있는 게 아니고 움직이면 이쪽으로 움직이면 나무 하나가 이렇게 다 들었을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고 이게 다 그림인 거예요. 따지고 보면. 그리고 비주얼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흐름 움직이는 매체에 그 안에 그 인, 인터랙티브 스페이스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소통이 이루어져서 거기서 바로 cordless로, 그러니까 그 무선 전화기나 아니면 무슨 컴퓨터로 바깥 세상하고 소통이 이루어지는, 그러니까 하나의 기차라고 하는 매체 속에서 기차가 붓이 되지만 그 공간 속에서 개념 미술이 또 하나가 생겨나고 해서 내가 그걸 이제 글도 써놨었지만 어, 책단 그 뭐 시공사에서 나온 책에 나왔는데 그거를 post conceptualism이다. Ism, con, conceptual art다. 뭐 충분히 이야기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거를 해놓고 나름, 나름 그런 대형 프로젝트를 과연 누가 그 후에 한 사람이 있느냐. 그 타고 갔던 사람 육십 명이요. 너무 환상했어요. 고생도 했지만 이런 경험은 정말 있을 수가 없다고. 그때 제가 베니스에 갔을 때 사람들이 그랬습니다. 이거 거짓말 아니고요. 더 국력이 있었고 커미셔너가 더 네트워크를 잘 활용했으면 대상감이다. 그랬어요. 황금사자상. 저 새끼 미친 소리 한다고 그럴 거예요. 정말로 그랬어요. 사람들이. 그 모르는 사람들도 나중에 그러더라고요. 대상감이었다고, 그 당시로서는. 그러니까 그거를 딜리버리하고 coordinate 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어떤 그 기획자가 있어야 되는데, 기획자가 있기 위해서는 그런 지원이 작가한테만 지원돼서는 안 되고 기획자한테도 지원이 돼서, 예를 들어서 뭐 런던에서 무슨 일이 생겼다. 그럼 거기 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막 컨택하고 잘 친해지고, 우리나라가 베니스 비엔날레 못 나가는 게 뭡니까? 바로 그런 어떤 그 인적 네트워크를 못 만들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.
그래서 그러니까 작가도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 좋은 여건을 기획자한테 만들어줘야 된다. 이런 이야기 꼭 하고 싶어요.